와우. 아, 예, 반갑습니다. 대호BIGTIGER입니다. 자, 오늘은 뜬방, 영일신항만 뜬방 방파제를 한번 가보려고 그래 한번 왔습니다. 자, 잠시 후 뵙겠습니다. 자, 낚시 선비는 15,000원이라 하고 오전 6시부터 한 오후 한 6시까지 그렇게 운행을 한다고 하네요. 낚시점에서 가셔가지고 저쪽에 낚시점 많이 있죠. 낚시점에 가셔가지고 표를 끊으셔도 되고 이 사무실 현장에서 와서 표를 끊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무슨 고기 떼고? 지금 3번부터 8번까지 그렇게 배가 운행된다고 합니다. 다른 데는 거의 다 낚시 금지 구역이고요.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고, 배 대는 곳은 이쪽 하나와 저 뒤쪽 하나인데, 포항시청이라든지 포항해경에서 동결기 6시부터 6시까지, 그리고 8번 가랑에 막아놔 가지고 그렇게 낚시를 한답니다. 뭐 아침 일찍 오면 전갱이 큰 것도 낚인다고 하네요. 꾼들이 낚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 옆에 살림망에 고등어 몇 마리 낚아는 분도 있고, 아침에 벵에돔도 좀 넣었다고 이야기하네요. 지금 현재 배 내리는 곳은 이 좌측에 요거 한 곳입니다. 여기는 또 안전요원이 한 분 또 계셔가지고 또 구명조끼 뭐 착용, 미착용 또 그걸 또 계도하시고, 또 주변에 쓰레기도 좀 좋고 그렇게 하시네요. 우리 친구 여기는 어디 갔지? 우리 수지 어디 낚시 들어갔는데, 김하의 야는 또 어디 도망갔는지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일단 한 걸어 가보겠습니다. 거기 올라온 사람들은 없네. 와우. 야, 밑밥 이리 쳤는데 전갱이들이 모여드는 걸 간만에 보네요. 한 200m 정도 걸어봤는데 전갱이 뭐 거의 다 한두 마리 낚을 정도. 그래도 고기 자체가 잘 없네요. 지금 벵에돔 한 24 정도 되는 벵에돔 한 마리 낚아나셨는데, 어제 이쪽 자리에 들어와 가지고 벵에돔 한 3시까지 마리수로 낚았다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좀 덜하다고 합니다. 지금 전갱이들이 지금 물에, 어우, 밑밥에 엄청나게 지금 많이 다닙니다. 어우, 저 옆에 사장님은 한 25급 한 넘어가는 것도 저 한 마리 보이고, 어우, 저쪽에도 또 한 마리 보이고, 몇 마리 낚았는데, 이 사장님도 어제 오셔가지고 오전에 좀 벵에돔 좀 많이 낚으셨다 그러네요. 지금 전갱이가 있어가지고 지금 고기가 조금 덜하다고 합니다.
아, 크릴 그냥 서로 오네. 어우, 저쪽에 우리 그 수진씨 막대찌, 1호 막대찌로 그 낚시 일하는데 고기 어느 상황에서 지금 고기 한 마리 가는데, 어우, 어우, 이거 벵에돔, 아이고, 한 23 정도 나오는 그 벵에돔 지금 그 한 마리 그 낚았네요. 아이고, 야, 지금 매일 가는 그건데, 봉돌도 상당히 좀 큰 거, 그래 끼고, 지금 미끼 크릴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늘 그 하나만. 아, 이거 <laughs> 원래 작죠. 저 봉지 날아간다. 저 치아라. 저거 밑에 그 치놓고 나중에 끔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우, 지금 학꽁치들이 지금 저쪽에도 떼거리 지려가지고 물 위에 한 1, 2cm 정도. 씨알이 좋아요. 지금 밑밥 춘데 옆으로 가고, 약간 멈췄다가 가고 하는데, 와, 저 정도면, 어우, 와, 많다. 저 정도면 낚을 만한데, 어우, 옆으로 가네요, 또. 아이고, 또 우리 수진씨가 또 10m 정도에다가, 벵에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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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24, 어이구, 한 24급 나오겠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도 조금 크대. 한 24급으로. 어우, 이야, 그래도 10m에서 수심, 막대치 1호 정도로 해가지고, 그렇게 10m 정도, 그렇게. 이야, 어이구, 뭐, 두 마리째 이래 됩니다. 지금 현재, 다른 분들은 전갱이가 왔다 갔다 이래 하면서, 전갱이 조금 고등어도 너무 씨알 좀 작은 한 마리 어야가 낚이고, 발밑에 밑밥 치는 걸 보니까, 벵에돔도 약간 떠오르기도 하면서 지금 학꽁치 큰 놈들이 조금 왔다 갔다, 그렇게 하네요. 지금 이제, 어우, 지금 제가 왔는지 한 시간 한 반 정도 되는데, 되게 특별한 조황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와, 지금 막대찌를 해가지고, 지금 이 친구는 막대찌를 해가지고 하는데, 속조루가 왼쪽으로 3번에서 4번 사이 그렇게 많이 조금 흘러갑니다. 햇빛이 뜨고. 자, 우리 또 수지 또 고기 좀 낚아놓은 모양인데, 아이고, 벵에돔 또 씨알 잠벵에돔 한 20, 한 1, 2 정도 되는 벵에돔. 아이고, 그나마 고기는 조금 올라오네요.
일단은 넣어놔야지.
자, 일단 이쪽에는 원투꾼들이 있고, 저쪽에 고등어꾼들하고 같이 있고, 지금 뭐 이쪽에는 벵에돔 낚시 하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지금 벵에돔 입질 하는데 전갱이들이 조금 왔다 갔다 하고 고등어들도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그리고 학꽁치, 중치 거위상들이 떼져 가지고 막 다니고 있는데 한 낚아봐라 가니까 거의 다 벵에돔 꾼들이라 가지고 잘 잡진 않네요. 아, 지금 햇빛이 덥긴 더워요. 아, 낚시하는 분들, 아, 대단하다. 아이고, 옆에 또 우리 또 수지가 또 고기가 낚아놓은 겁니다. 어우, 이거 볼락도 <laughs> 그래도 볼락도 한 20, 한 2 정도 되는 볼락도 이렇게 지금 올라오네요.
22 안 된다.
22 안 된다고. 한 그 20, 한 1, 2, 20, 한 18은 넘어가겠고, 하여튼 18g 욕하는 거다.
18.
아, 볼락도 지금 올라오네요. 아, 채비 보면 뭐 지금 얘들아가 바람이 지금 남풍으로 조금 불고, 위채비는 지금 좌측으로 조금 흐르는 그거고, 속 채비는 그 왼쪽으로, 그 채비는 지금 오른쪽으로 지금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우, 지금 뭐 볼락이 뭐 연달아 지금 저도 그거 하는데 볼락이 연달아 올라오네요. 한 20, 한 20다마 조금 넘어갈 정도로 뭐 그렇게 되네요. 이야, 지금 요 옆에 그 원투 치시는 분이 계신데, 어우, 이거 짱어, 붕장어, 이거, 어우, 엄청나게 크네요. 와, 지금 애들 미끼 뭐 썼습니까? 뭐
정갱이.
정갱이 잘라갔었죠. 낮에, 어우, 낮에도 이만한 크기. 와, 대단하다, 이거. 이야, 엄청나게 큽니다. 아이고, 지금 안 그래도 사장님 원투로, 지금 벵에돔 낚시하는 옆에, 원투로 이렇게 매트 쳐놨는데, 미끼 정갱이 이렇게 와가지고, 어우, 야, 좋다. 이거 몇 마리째입니까?
한 마리.
한 마리째?
예.
아, 몇 시부터 오셨어요?
원래 작업 낮에 잘 안 올라와요.
아, 그러면은 이게 낮에 좀 덜 올라오고 아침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아, 상당히 좋습니다. 저 붕장어는 말 그대로 피만 빼면 괜찮습니다. 아.
하고 금방 요거보다 약간 작은 거 지금 통 안에 들어가.
와, 이거, 와, 오, 와, 이것도 작은 것도, 이거 엄청, 오, 30다운 넘어가는데.
야, 이건 30 넘는 거.
이거는, 이거, 이거 다, 이거 좋은 고기인데, 이거 알아.
이건 진짜 좋은 거예요.
다금바리 종류 같나? 이거 뭐지?
예, 예.
와, <laughs> 야, 이거 좋은 고기인데, 이거.
제일 비싼.
와, 뜸박이 이거 미끼는 뭐 썼어요?
크릴입니다, 그냥.
오, 크릴인데.
크릴에 바닥 바짝 요 한 장만 좀 찍어.
와. 이거 사장님 얼굴 나와도 됩니까?
예, 저희 <laughs>
오. 이거 지금 역강이라 가지고, 이거 반대로 돼야 될 것 같다.
얼굴 나오게 하네. 아, 예, 반대로 해.
와, 야, 어휴.
이야, 진짜 멋집니다. 아, 야, 진짜 이거 멋지다.
고맙.
야, 이거 안 그래도 완전히 이거 고기 그렇게 크게 막 낚는 사람이 없었는데. 야, 진짜 이거 멋지네요.
아까 금방 그 돌에 박았는 게 이건 것 같아요.
와, 그 한 32급 이렇게, 그 나오네요. 어우, 이거 또 사장님이 집게로 이래 해주시고 이래 했네. 와, 아무튼, 아이고, 아무튼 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
아유, 저 입에서.
장원.
야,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귀한 고기인데. 아, 저도 30 한 2 정도 안 되겠습니까?
시간 거의 30은 넘겠네. 30 넘네.
30 그래, 30 한 2, 3, 그렇게, 예, 넘어.
33, 4 되겠네. 예, 넘겠는데. 저 꼬리만 먹어가지고 저거 하고 뭐.
와, 30 한 3 정도 나오겠네.
예, 33 나오겠네.
와, 아, 좋다. 야,
고맙습니다.
진짜 유튜브 쪽에 좀 올릴게요. <laughs> 아이고, 아까 진짜 얼굴 그 이야기를 하니 그래.
아, 얼굴 안 나와. 아, 아까 엄마 이거 떼니를 그래가지고.
안 움직이면. 자, 아유, 또 사장님, 또 얼굴 너무 하면 좀 뭐 하는 거 그러니까.
아, 유튜브 하십니까?
아, 예. 그래가지고 지금, <laughs> 고기 아까 또 이마탄 것도 좀 낚았다 그러는데, 이 고기가 사실 저도 이쪽으로 낚시를 좀 다녀도 이런 고기가 좀 낚기 힘든 고기인데, 아, 이것도 또 저보다 조금 좀 작은 고기지만, 어우, 또 한 마리 또 있네.
예, 아까 금방 이거보다 요게 더 큰 거, 아까 금방 돌에 걸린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낚시 떠보세요.
요건 좀 작고.
요거는 한 20, 한 8 정도 되나?
예.
27 정도 되나? 어우, 그래도 27, 8 정도 될 정도로. 어우, 야.
아까 금방 돌에 박히는 게 <laughs> 그게 좀 큰 놈 같아요.
그래고 이제, 뭐, 그, 감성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듯이.
예, 터져가지고
와, 좋네.
수신 얼마 주셨어요?
15m 줬어요. 여기는 여기 무조건 10에서 16m 줘야 돼.
와, 저도 간만에 봅니다. 간만에 봐.
14에서 16.
자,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자, 우리 친구, 수진 씨가, 망상어 지금 몇 마리째 낚아집니다. 지금 고등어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아까 지나가는 거 보니까 저도 그 배 타고, 어이구, 씨, 좀 조심해 보여주라. 어이, 저 살아가나? 어이구, 그래도 물속에 그 살아가네요. 고등어들이 떼거리지로 왔다리 갔다리 그렇게 합니다. 어우, 진짜 시원하게 바람이 불고. 저 우리 수진이는, 지금 철수하기 다 돼가지고, 이 볼락입니까? 볼락 한 뭐, 한 18cm 뭐 이상 되는 볼락, 뭐 20cm 되나? 아이고, 한 번 이렇게 재보면, 어우, 이거 보면, 어우, 한 번, 어휴, 조금 안 되는 거, 한 20짜리 겨우 될까 말까 할 그 정도 그럴 되네요. 볼락 또 낚아가지고. 몇 시다가 철수할 거야?
예.
대답 안 하노.
맞대. 지금 5시 됐지?
한 시간 반 남았지.
아, 그러면 5시 배 타고 나왔다.
뭐 좋을 대로.
저게 5시 배 아이가?
뭐 모르겠다. 저는 지금 현재 우리 친구 수진이가 던지면 한 뭐 고나 메시지 노노. 뭐 한 20다마 이렇게 되는 그 고마고마한 씨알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15cm라 그러는데 볼까? <laughs> 좀 움직이기가 좀 괜찮네. 한 20다마 정도 될 그 정도가 올라오네요. 계속 던지자마자 올라오네요. 자, 아무래도 자 이렇게 우리 친구도 수진 씨도 낚싯대를 접가네요. 오늘 그 낚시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오늘 평소보다 5번째 왔는데 이거 보기보다 고기 잘 안 되네요.
그래요. 아무래도 지금 보니까 아침 때 조금 낫고 좀 떠마다가 고등어들은 왔다 갔다 할 그거네요. 자, 오늘 영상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호BIGTIGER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